일단은 목표는 진베디비어 명함 뽑고 요거 펫 좋다며 치확 치피 다 올리고 일단은 엉덩이는 만져봐야 되기 때문에 일단은 캐릭터는 뽑고 펫에 올인을 해보자. <clears throat> 자, 일단은 명함 도전 100회 남았어요. 30. 아, 점검? <laughs> 광고 저한테 안 들어옵니다. 오, 바로 나왔다. 아, 공병까지 하고 펫. 좋아, 좋아. <laughs> 일단은 지금 명함 한 장을 얻어놨고요. 공병 좋아요. 스킬은 하나 챙겨가야지. 나쁘지 않아요. 40? 꾸제 월크를 응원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저는 브리타니아 공주님의 호위기사 베디비어입니다.
나 운이
존재를 희생하고 믿음 없이 산다는 건 죽음보다 더 끔찍한 운명이.
<laughs> 잘 없는 일인데. 하지만 진짜는 펫. 사실 요번에 캐릭터는 막 그렇게 성능이 뛰어나지 않다라는 후기가 있거든요. 진짜는 펫입니다. 저 캐릭터는 사실 그냥 명함만 원래 가져갈 생각이야. 그러니까 펫이 진짜예요. 펫 10.
오!
오, 바로 무지개? <laughs> 오! 2개 나왔다. 에. <laughs> 아니, <clears throat> 20.
오!
꽝. 몇 돌 할까요? 30? 40?
오!
그랬어. 이거 다 무효야. 모르나?
무료야! 다 공짜다! 디안캐트. 오케이. 아하. 50?
오!
목 다 안 드러난 옷이거든요. 무슨 소리 하는 거죠? 디자인이 원래 그런 거거든요? 오! 2돌. 2돌 좋아요. 60? 70? 오! 3돌. 미쳤다. 70, 80, 100. 오, 과연? 오! 뭐야, 하나만 더 나오면 되는데? 5돌까지지? 6돌인가? <clears throat> 110?
도대체 얼마나 처먹는 게야?
부럽지?
돼지 같은 놈.
<laughs> 말이 너무 심하잖아. 되제. 오! 오! 야, 끝났다. 풀돌했다. 2개 나왔다. 잠깐만. 6돌 했네. 하나 더 뽑았다. 아, 하나 남는다. 아, 소울 제가 이제 영혼 키우는데 필요해요. 아니, 저거 가뜩이나 없는데 저거를 그런 데 쓰게 하면 어떡하냐.
네, 부르셨나요?
아, 대박이다. 이거 보면 밑에 이거 봐봐. 너무 너무 상스럽지 않니? <laughs> 야, 얘 보니까 봐봐. 이거 속옷도 안 입었고 여기 속옷이 없어. 보이지 않아. <laughs> 밑에도 이건 입은 거야? 코스튬? 아. 에.
이젠 울지 않아요.
그러니까 수영복이 덜 야한데? 잠깐, 이것도 어차피 근데 수영복 같아. 잠깐만.
잠시만요. 거긴 만지는 곳이 아니에요.
코스튬이랑 반응이 다른가?
기사로서의 위험이... 싫지는... 아니에요. 지금 말 취소할게요. 잠시만요. 거긴 만지는 곳이 아니에요.
대사가 다른데?
이젠 울지 않아요.
아.
울지 않아요.
이 대사가 추가되나 보다. 지금 보니까 코스튬 중에서 되게 싸게 살 수 있는 코스튬이 몇 개 있더라고.
정말 궁금한걸?
이렇게.
결과가 정해진 전투만큼
한 가지 확실한 건 성우님 녹음하면서 수치심 들었을 듯.
지금만큼은 나를 바라봐줘.
<laughs> 인정.
크크크크크크.
<laughs> 성우님 수치심 힘들었을 듯.
지금만큼은 나를 바라봐줘. 왜 항상 사탕을 들고 있냐고?
이거 엄청 싸던데? 1골드에 살 수 있어요. 그래서 혹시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얘는 1골드에 살 수 있습니다.
연습하고 싶은 게 있거든.
이거는.
계속 이러면 이 소녀의 얼굴을 그렇게 빤히 쳐다보시다니 부끄러워요.
디안캐트도 보니까 요번에 새로 나온 수영복이 조금 낫더라고.
나도 더 이상은 못 참겠는걸? 나도 더 이상은 못 참겠는걸?
<laughs> 이게 아마 수영복이라서 물이 묻은 걸 표현한 것 같아.
러시아의 여왕, 함께라면 이길 수 있을 것 같아요.
크리스티나? 얘도 수영복이 있더라고요. 이것도 현질 재화로 살 수 있는데.
그러니까 책임져요. 어머, 당신 지금 무슨...
네. <laughs> 여튼 그렇습니다.
갑자기 뭐 하는 거예요? 놀랐잖아요.
야, 로소 여기까지.